안녕하세요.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대는 얼음. 스펜더. 그대가 얼음이면 나는 불. 뜨거운 내 사랑에도 그대의 얼음 녹지 않네. 어찌된 까닭일까? 더워지는 내 사랑에 그대의 얼음이 더욱 차가워짐은 끓는 듯 뜨거운 내 사랑이 심장마저 얼게 하는 그대의 얼음에 식지 않고 더욱더 끓어올라 불길이 더욱 높아짐은 만물을 녹일 불이 얼음을 더욱 얼게 하고 뼈까지 얼리는 아픔, 타는 불에 기름 되니 또다시 있으랴 이보다 이상한 일. 사랑은 무슨 힘이기에 천성마저 바꾸는가.